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아멘. 어느 날 펜실베니아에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많이 아픈데 병 낫기 위해서 병원도 가보고 한의원도 가보고 교회도 가보고 천주교도 가보고 절에도 가보고, 근데 제 몸은 점점 약해서 다 죽어갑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시오 그랬습니다. 근데 목사님, 제가 심장이 약해가지고 고속도로에 한 시간만 자동차를 몰면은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못 가요. 그 펜실베니아에서 제가 사는 뉴욕까지 오려면 팔십 마일로 고속도로를 달려서 네 시간을 와야 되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멀어요. 그러니까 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강남로에, 서울 강남로에서 십팔 년 자전거 타고 전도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일곱 교회를 세우고 뉴욕 뉴저지에 가서 초기에 오 년 동안 전, 자전거 타고 전도를 했습니다. 그 차가 없어가지고 나는 갈 수도 없고, 그 하나님께 지혜를 주시더라고. 전화를, 찬송을 불렀어요. 그리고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월요일부터 아침에 저녁에 하루 두 시간씩 기도, 찬송, 설교 오 일 동안 금요일날 했는데, 금요일날 이 사람 나이가 서른 살 나는 처녀예요. 목사님, 이제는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섭섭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목사는 자꾸 토해야 되니까. 할렐루야.
아멘.
목사는 저 주찬양 목사님처럼, 교회 목사님처럼 저렇게 목에 쉬도록 토해내야 됩니다.
아멘.
그게 진짜 목사입니다. 목사는 입을 벌려서 찬양을 드리고 설교를 하고 기도를 하면 새소리가 나야 돼요. 그게 진짜 목사예요. 그러면 귀신 쫓겨나가고 병자가 고쳐지고 감동을 받고. 할렐루야.
아멘.
목사가 많이 거담아가지고 배가 나와가지고 이러면 그 목사 아니요. 나 제일 싫은 목사가 뚱뚱한 목사. 사십 일 금식을 칠 년에 한 번씩 하세요. 그럼 저처럼 이렇게 날씬합니다. 귀신 쫓겨나가고 병자가 고쳐지고 교회를 한국에서 일곱 교회를 세우고 미국 가서 세 교회를 세웠어요. 사십, 사십삼 년 목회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왜? 이제는 찬송하지 마라, 기도하지 마라, 설교하지 마라, 안 해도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섭섭해서 왜 그래요? 하니까 목사님, 찬송이 이렇게 좋은 약인 줄 몰랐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좋은 약인 줄 몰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서 제가 아버지 얼굴을 몰라요. 안국동에서 한 살 때 어머니가 아버지가 바람을 피워서 아버지 보기 싫어서 제 한 살 안고, 한 살 난 걸 안고 미국으로 왔습니다. 그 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유펜 대학 앞에서 어머니하고 제하고 세탁소를 운영합니다. 유펜 대학은 굉장히 미국에서 유명한 대학입니다. 대학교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처음으로 이렇게 감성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주소를 달라 그래서 주소를 써줬더니 그래 며칠 후에 백 불이 왔어요. 여러분, 현찰 미국 돈 백 불은요 굉장히 큽니다. 우리 돈으로 지금 십이만 원쯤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전부 다 카드로 쓰기 때문에 현찰 백 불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많습니다. 백 불을 구결 못합니다. 전부 카드로 결제하기 때문에 부정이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백 불을 보내왔어요. 그리고 자기가 병이 나으려고 어떤 특수한 회사에서 물을, 생수를 아주 비싸게 이 파는 걸, 그걸 이제 병이 다 나았으니까 목사님 잡수시라고 내가 한 박스를 그냥 보냈습니다. 그래요. 이 삼십 살 나는 아버지 얼굴도 모르는 이 처녀는 태어나고 최고의 이 김연호 목사를 보고 하나님 이름으로 병이 나았기 때문에 태어나서 최고의 감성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아멘.
그 제가 오 년을 자전거를 타고 뉴욕, 뉴저지 집집마다 축호전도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벤츠를 주시더라고요. 벤츠를 선물을 받고 그 유펜 대학 앞까지 제가 가봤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우리를 불렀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는데 왜 불렀느냐? 귀신 쫓으라고.
아멘.
따라합시다. 귀신 쫓으라고.
귀신 쫓으라고, 병자 고치라고,
병자 고치라고. 약한 자 강하게 하라고.
약한 자 강하게 하라고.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큰 교회 목사님들은 귀신이 안 나가. 우리 뉴저지에 이천 명 모이는 큰 교회가 있어요. 베다니 교회인데 제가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 장동찬 목사예요. 감리교단인데 미국의 이민교회 이천 명 모이면 한국에 이십만 명 모이는 거와 거의 비슷해요. 소수민족이 이천만, 이천 명이 모인다는 건 굉장히 큰 교회예요. 그게 자매님이 많이 아팠는데 그 장동찬 목사님이 기도를 해봐. 안 나? 낫지를 않아. 그런데 여고생이 기도를 했는데 귀신이 쫓겨 나가버렸어.
아멘.
깨끗하게 나가버렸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장동찬 목사님이 꼴이 말이 아니지. 그러니까 큰 교회는 배가 불러가지고 귀신이 안 나가. 기도를 안 해가지고. 내가 열 교회를 부산서 십 년, 서울 강남로에서 이십 년, 뉴욕 뉴저지에서 십오 년, 사십오 년을 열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큰 교회에서 고치지 못한 귀신 들린 병들은 다 내한테 오더라고. 부산서 목회할 때는 사십 명 모이는 그런 작은 이 층 상가에서도 큰 교회에서 이러더라고. 이게 교회야? 이게 교회야? 이 성냥 깡, 성냥 깡통 같은 이 교회야? 그게 그 교회 집사가 다 죽어가는데 고치지 못하고 내한테 와서 기도받고 삼 일 후에 죽는다는 그 환자가 이십삼 년을 더 살고 죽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병 고칠라거든 개척교회 가라고. 큰 교회는 목사님들이 배가 불러가지고 엎드려서 목숨을 걸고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를 못해요. 그러니까 귀신이 안 나가. 병자가 안 고쳐져. 이거는 사십오 년 동안 이 김연호 목사가 목회한 철학이고 신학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목적은 예수님과 같이 일하면 예수님의 능력을 다 제자들에게 주셨다니까요.
아멘.
땅의 능력, 하늘의 능력. 하늘의 능력 뭐예요? 생명, 하나님의 자녀. 하늘의 시민권을, 하늘의 권세를 다 주셔서 세상을 이기도록 만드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아프다 하면 무조건 부르고 찾아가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찬송 땀 흘리도록 기도해요. 불러요. 말씀 전해요.
아멘.
안 낫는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도 몸이 아프다 하지 말고 칠 년에 한 번씩은 목숨을 주님께 맡기고 사십 일 금식을 찬물을 먹고 하면 자기 병이 다 나버려요.
아멘.
할렐루야. 저는 서른일곱, 여덟 살 때 하도 부흥회 다니면서 잘 먹어가지고 당뇨가 생기고 위암이 생기고 그래 회개하고 금식기도를 사십 일 금식기도를 네 번을 했어요. 그랬더니 병이 다 나아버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안수기도 안 하는데도 말씀을 전하는데도 귀신 들린 것들이 당신 말이 올쏙하고 그냥 입에 거품 퍽퍽 흘리면서 뒤로 자빠지더라. 안수기도 안 해도 귀신이 먼저 알아요. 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경건한 사람이구나. 기도의 사람이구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아무도 몰랐어. 귀신들이 먼저 알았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고백하자 천국 열쇠를 주셨잖아요. 예수님도 자기를 알아주는 제자를 좋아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도 잘하는 사람 축복 주시잖아요. 이 족장시대 보세요. 축복을 주실 때도 응? 아버지한테 잘하는 자식한테 축복 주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송 부르고 열심히 성경 읽고. 여러분, 목회자가 되려면 적어도 성경 백 독은 해야 됩니다.
아멘.
성경을 많이 읽어요. 읽으면 하늘의 지혜가 내게 막 쏟아져.
아멘.
한 번 읽으면 한 번 지혜가, 열 번, 열 번 하늘의 지혜가 내려와요. 그럼 이 땅의 것도 좋은데 하늘의 지혜로 막 사는 거예요.
아멘.
성경을 그대로 믿으면 마음이 평안합니다.
뭐 이리저리 쏟지 않아요. 그냥 꿋꿋해요. 주님이 오시면 맞이하면 되고 주님이 날 부르면 가면 되는 거지. 할렐루야. 이 산 저 산 못 쫓아다닐 왜 있어? 주님이 오시면 아유 주님 오셨어요. 반갑게 맞이하면 되는 거고, 주님 날 오라 하면 가면 되는 거고, 왜 저기 저기 기웃거리고 뭐 이 산 저 산 왜 가요? 성경대로 행하면 내가 경건한 사람이 돼요.
아멘.
거룩한 사람이 돼요.
아멘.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은 내가 다 달라. 여러분 목사 가운데도 정치꾼 있고 별 희한한 사람 있잖아요. 그냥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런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이 친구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신 쫓고 병자 고치고 약한 사람 강하게 만들라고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 막 설교하는데 부자 막 치더라고요. 나중에 그 사람을 내가 초청했어. 그러더니 목사님 제 형편 알지요? 얼마 주십시오. 강사료. 보니까 뭐 한 이삼백만 원에 이삼십만 원 주고 달세 살아요. 단칸방에. 그러면서 부자를 외쳐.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성경 읽으면 이 손이 능력이 손이 되고 이 입이 능력이 입이 되고 찬양이 능력이 되고 해서 병자 귀신 쫓아내면 병원에서 못 고치는 막 고쳐내면 어떻게 감사가 자동적으로 따라와.
아멘.
아멘.
부자가 돼. 쌓아놓을 것이 없도록 부자가 돼요. 여러분 김삼만 목사 보세요. 내가 안동 같은 고향이고 나는 안동 시내 사람인데 김삼만 목사는 저 영양 골짜기에 아주 첩첩산중이에요. 그분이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못 나왔어요. 장로신학대학교도 뒤로 돌아서 앞으로 졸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세계에서 세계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그렇게 훌륭한 목회를 한 걸 내가 못 봤어요. 난 너무 잘 알거든. 할렐루야. 얼마나 도와주는지 몰라. 근데 내가 십 년 전에 들어왔더니 수요일날 예배 드려 갔더니 오라 하더라. 올라갔더니 하, 내하고 같이 신학, 장로 신학대학교에서 같이 공부하는데 지금 미국에서 목회한다고 선교비 얼마나 필요하나 하더라고요. 그 내가 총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육백오십만 원 갈게. 당장 주라 하더라고.
그래 받아가지고 서, 저 한국에 내 개척교회 하는 그 방배 삼동 천팔 번지 방배 아티 삼성물산에서 지은 거, 그 내가 지었어요. 그 종각 내가 올려놨어. 그 내가 아이고 육억 오천만 원 달라 하긴데 내가 왜 육백오십만 원 달라 그랬나? <laughs> 다음에 가서 달라 하니 안 주더라고. <laughs> 믿음이 커야 돼요.
아멘.
믿음이 커야 돼요. 그 내 동창 목사들 후배들이 김삼원 목사들 한 십억씩 얻어가지고 교회를 지은 사람이 꽤 많더라고. 내가 몰랬지. 그러나 하나님께 내 형편을 아시니까 내가 입에서 육백오십만 원 그랬어요. 그 당장 받아서 종각을 했는데 이게 미국의 하나뿐인 미국 연방정부 뉴저지 주정부에서 김연호 목사 한 사람이 준 미국 결혼 전문교회 창립 허가서입니다. 여기는 내 이름과 주소와 그리고 우리 식구들 이름이 다 적혀 있는데, 김연호 목사는 집을 사든지 자동차를 사든지 식당에 밥을 먹, 먹어도 세금 받지 말라는 게 이게 나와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런 방송 설교, 뭐 복음 전하는 데는 네 멋대로 해라. 세금도 안 받겠다. 미국 영역에서는 그 허가서예요. 할렐루야. 이게 돈을 줘도 안 되는 거예요. 미국 사회에서 인정을 받아가지고 미국 연방정부 뉴저지 주정부에서 미국의 하나뿐인 이 허가서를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건 내가 이번에 구 년 만에 들어왔더니만은 강남 구청에서 내 집세 칠십만 원 내놓으라고 왔어요. 삼십일 일까지. 일 년에 두 번씩. 여기에 개척교회 한국서 일곱 교회 세우고 미국서 세 교회 세우고 집세 이 봄에 칠십만 원 세금 나온 사람 손 들어봐요. 부지런히 했더니 하나님께서 집도 주시고 미국에서 하나뿐인 이런 허가서도 주시고, 그 왜 나 여기서 나를 여기 보낸지 몰라. 가만 보니까 방송으로 설교를 해요. 내가 이걸 하려고, 뉴욕에는 없어요. 내가 이걸 하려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지난주에 나 발걸음을